안녕하세요. 저는 KB금융지주에서 ESG 본부를 맡고 있는 문혜숙 상무라고 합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주제를 서로 논의하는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서서 이제 그 발표에서 사실 이제 그 정해진 미래에 대한 그 기업의 대응 관련돼서 조영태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기업이 진짜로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들을 말씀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말고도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사실은 저희와 비슷한 그런 활동들 그리고 이제 고민들을 같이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돼서 저희가 하고 있는 고민이 어떤 것들인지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고 또 여기에서 같이 좀 그 솔루션을 좀 찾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가본 그 포럼 중에 이렇게 뜨겁게 반응이 있는 그 포럼이, 그리고 너무나도 열심히 듣는 그런 포럼이 정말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 인구 문제가 진짜 심각하구나, 그리고 모두의 관심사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앞에서 많이들 말씀하셨고 사실은 이제 언론 보도에서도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거의 세계 최저 수준의 그 출산율이라고 하는데요. 고령화 출산율은 이제 세계 최저 수준이고 고령화의 속도는 뭐 세계에서 이제 가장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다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올해, 그러니까 작년에 0.78명이 이제 합계 출산율이었고, 경제 성장률도 지금 계속해서 고령 인구가 증가하면서 2050년이 되면 거의 0%까지 될 거라고 합니다. 이제 결국에는 이러한 그 출산율이 적어지고 그리고 고령화가 되면서 경제 성장률을 저해하게 되면 여러 산업들에 다 영향이 미치게 될 것 같고요. 저희도 이제 금융산업이기 때문에 금융산업 전반에도 저희는 분명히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제 저희가 두 가지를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첫 번째는 저희가 내부적으로 아까 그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기업이 어떤 그 사회의 변화, 인구의 변화에 대해서 비즈니스에 대한 경쟁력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 HR에 대한 변화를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이 저희 그룹 내부에 대한 얘기이고요. 또 저희가 기업 시민으로서 또는 사회 구성원으로서 저희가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들어서 기업이 살아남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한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저희가 내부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전략들, 아까 교수님께서는 기업들의 ESG 경영을 하면서 사실은 그런 ESG 경영에서 E를 많이 강조하지만 이제는 소셜을 얘기할 때라는 말씀을 주셨는데요. 그냥 간단하게 ESG 경영을 얘기하자면 사실은 이제 지구 환경이 너무나도 급격하게 안 좋아지기 때문에 사실은 환경에 대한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인구 변화라든지 또 여러 사회적인 문제들, 굉장히 복합적인 그런 사회적인 문제들에 대한 이슈들이 되면서 이런 논의가 확대되고 있고요. 특히 사회에 있어서는 다양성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이해관계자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기업들한테 많이 요구하는 아젠다이기도 합니다. 저희가 이런 다양성을 인구 문제랑 연결해서 왜 말씀을 드리고자 하냐면요. 이런 다양성의 요구가 증가되는 그 배경에는 저출생 고령화가 심화된다라는 데에 대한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산 연령 인구가 급격하게 감소되고요. 이제 이게 앞서 말씀드린 이런 그 경제의 성장률을 저해시키고 이제 국가의 존폐에도 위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가 뭐 앞서서도 뭐 지금 이제 이민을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는데 이미 저희 지방에 내려가면 다문화 가족이 엄청 증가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한 이런 양성평등에 대한 논의도 결국에는 이런 그 생산활동 인구들이 줄어들면서 기존에 있었던 여성 인력을 그러면은 회사가 HR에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양성평등에 대한 논의가 확대되고 또 이런 것들이 제도와 법제화되면서 사실은 다양성의 요구가 굉장히 증가되고 있고요. 근데 다행히도 이런 다양성을 많이 갖추고 있는 기업의 재무성과가 훨씬 더 우수하다라는 그러한 이제 그 결과 보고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뿐 아니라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이런 다양성이라는 측면에서 많이 갖추려고 노력하고 있고, 이 부분이 사실은 지금의 그 얘기되고 있는 인구 문제에서 또 야기되는 부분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KB금융그룹도 마찬가지로 저희는 전사의 ESG 경영을 추진하면서 저희의 굉장히 중요한 추진 전략 중에 하나가 다양성에 대한 중장기 추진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요, 저희가 그냥 단지 사회적 책임을 위해서가 아니라 KB가 앞으로 지속 가능하게 성장하기 위해서 저희는 다양성 전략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그러니까 목표를 세웠는데요. 사실 그 해외에 있는 유수의 그런 금융기관들과 비교하면 참 부끄러운 목표이긴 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어려운 목표라고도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렇게 목표를 세우고 여러분들한테 이런 목표를 세웠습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희가 적어도 이러한 그 회사 내의 조직 문화를 가지고 있고 이런 문화들을 정착시키기 위해서 되게 노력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두 가지 측면에서 양성평등 그리고 이제 공정한 기회를 주고 여성 인력을 잘 활용해서 이런 인력들이 회사를 성장시키는데 굉장히 중요한 인재로 육성하겠다라는 첫 번째, 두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다문화라든지 여러 계층들이 굉장히 다양한 계층들이 있는데 이러한 다양한 계층들을 우리가 채용하면서 사내의 이런 다양성을 우리가 계속 다양성과 포용성을 확대시켜 나가겠다라는 걸로 두 가지의 목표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다양성 확대를 그냥 저희가 말로만 한다고 사실 이 목표를 달성할 수는 없습니다. 저희가 다양성 확대를 하기 위한 네 가지의 어떤 큰 그 과제들을 수행해 나가고 있는데요. 첫 번째 다양한 계층 채용과 관련돼서는 저희가 동반성장 부문이라는 부문을 만들어서 이 부문에서 다문화 가족이라든지 탈북자라든지 장애인이라든지 저희가 이런 분들을 포용하고 채용할 수 있는 그 별도의 부문을 만들고 계속적으로 추진해 나가고 있고 또 확대해 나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여성들에 대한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지금 계속해서 운영하고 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프로그램을 만들지만 사실은 일과 가정을 양립하고 그걸 병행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여성들의 그런 특수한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제도적인 지원들을 통해서 이분들이 경력 단절이 되지 않고 또 거기에서 또 일과 가정을 양립하면서 그 회사 생활을 굉장히 잘할 수 있는 제도적인 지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는 사실 어디에 가서 말씀을 드리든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건 조직 문화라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사실 이런 것들이 제도적인 지원이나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아무리 잘 운영한다라고 해도 조직 구성원들한테 내재화되어 있지 않고 조직 구성원들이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지속 가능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우리는 조직 문화의 중요성을 가지고 계속해서 조직 구성원들과 커뮤니케이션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들어가서 살펴보면요. 지금 ESG 동반성장 부문을 채용을 하고 있고 사실은 이제 채용의 인원을 보면 아직까지는 부족하지만 앞으로는 계속해서 이런 부분들이 확대될 것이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 이제 같이 근무하면서 사실 조직에 굉장히 다양한 사고들을 다양한 사고 관점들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애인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장애인 부분들도 잘할 수 있는 역량을 개발해서 그분들한테 잘할 수 있는 그런 그 업무를 주어주고 같이 근무할 수 있도록 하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여성 역량 강화의 위스타라는 프로그램인데요. 그 스타의 S는 저희는 시스템, 그리고 역량, 탤런트, 그리고 균형이라는 alignment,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관계라는 relationship, 그 네 가지를 가지고 저희는 지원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승진이나 어떤 이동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공정한 기회를 좀 제공하겠다. 그리고 이런 그 남성 중심 직무에 대한 여성의 진출도 저희가 역량 그 프로그램들을 계속해서 교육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이분들이 이런 데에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겠다. 그리고 이런 그 일과 가정의 양립 그리고 병행할 수 있는 환경을 계속해서 조성하겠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먼저 갔던 선배들, 먼저 경험했던 선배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멘토링을 통해서 아, 내가 겪었던 이런 일들이 나만의 고민이 아니고 우리 모두가 경험했던 일이고 그리고 고민했던 거고 어떻게 슬기롭게 극복해 나갈 수 있는지를 같이 얘기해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저희가 계속해서 인재 양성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도적인 지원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죠. 사실은 이제 정부에서도 얼마 전에 발표한 거 보면 굉장히 제도적인 지원, 많은 예산을 투입해서 제도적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정부뿐 아니라 사실은 기업도 똑같이 그러한 지원이 훨씬 더 많이, 그러니까 정부보다 먼저 선행해서 많이 하고 계신데요. 그러니까 크게 출산과 보육과 가족 돌봄으로 나눠서 본다라고 하면 출산의 휴가, 그 다음에 육아휴직, 그리고 보육을 위한 근로시간을 단축한다든지 유연근무제 같은 그 자기한테 맞는 근무제를 선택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직장 어린이집 같은 좀 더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그런 제도적인 지원들, 그리고 난임 치료라든지 가족 돌봄 휴가 같은 나한테 필요한 일과 가정을 양립할 수 있는 이런 제도들을 마련해서 계속해서 지원함으로써 아, 내가 회사에서 좀 더 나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리고 회사가 나를 그렇게 키우고 또 성장시키는구나라는 그런 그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저희는 특히 두 가지 부분에서 양성평등을 위해서 사실은 여성만 육아휴직을 하는 게 아니라요, 남성도 육아휴직을 굉장히 장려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성 대비해서는 적지만 저희가 2000년부터 2022년까지의 숫자를 보면 10%, 12%, 16%까지 계속해서 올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숫자가 올라갈 수 있는 건 첫 번째, 내가 남성이 육아휴직을 갔다 온다라고 해서 조직 내에 불이익이 없구나라는 사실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숫자를 계속 올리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일과 가정을 양립하는 게 여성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남성들도 같이 돕고 같이 해야 되는 문제라는 그런 인식들을 같이 하도록 노력하고 있고요. 남녀 모두 동일한 보수 체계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저희가 최근에 발표한 건데요. 재채용 조건부의 퇴직 제도를 운영할 예정인데 이게 육아 기간을 5년을 보장하는 거고요. 출산휴직 2년을 하고 퇴사를 하더라도 3년 내에는 본인이 원하면 저희는 동일 직급으로 재채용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육아와 보육기간을 확보하게 해주고 또 여성으로 하여금 경력 단절에 대한 그런 불안도 해소하고 우수 인재를 저희는 계속 유치할 수 있는 또 기회를 갖는 장점이 있는 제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조직 문화 관련돼서 아까 말씀드린 그런 공정하고 열린 HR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조직원들한테 이 부분에 대한 인식을 같이 공유하는 회사가 나가는 방향, 그리고 그 회사가 갖고자 하는 가치들, 다양성이라든지 출생과 관련된 부분에서 이게 여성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모두의 문제라는 그런 인식들을 가질 수 있도록 임직원에 대한 다양성에 대한 이해도 제고하는 프로그램들을 많이 운영하고 있고요. 또 이런 커뮤니케이션을 좀 더 확대하고 조직 문화 진단을 통해서 우리가 개선해야 되는 점이 어떤 점인가, 그리고 그런 그 개선점들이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또는 제도적인 정책적인 지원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그 선순환을 이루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저희가 그룹 내에서 내부적으로 하고 있는 활동이고요. 아까 이제 교수님께서도 말씀하신 기업의 어떤 사회적인 책무라는 측면에서 저희가 하고 있는 활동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모든 사회 문제가 특히 인구 문제는 이게 딱 한 가지만 해결하면 이거 너무너무 너무너무 클리어하게 해결이 되는 문제다, 아무도 그렇게 말씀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인구 문제는 굉장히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들이 섞여 있는데요. 그러니까 저희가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하나에는 좀 집중하자라는 게 이제 KB의 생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국가적으로 이제 저출생 문제 해결을 위해서 사실은 많은 그 학부모들이 아이들이 이제 학령 인구가 되면은 회사를 그만두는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그리고 실제로 아이를 어디에다 돌봐야 될지 그 돌봄에 대한 수요 때문에 굉장히 고민하는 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실제로 돌봄 이용을 희망하는 비율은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돌봄을 희망하고 있고, 특히 안전한 학교에서의 초등 돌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은 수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수요 대비해서 공급이 모자라는 상황입니다. 저희는 지난 5년 동안 그 초등 돌봄의 교실을 증설하고 신설하는 그 사업을 교육부랑 꾸준하게 해왔고요. 앞으로 5년 동안 다시 거점형 돌봄센터라는 이제 국가의 그런 돌봄 인프라를 만드는 그 활동을 교육부랑 앞으로 이전 5년, 앞으로의 5년, 10년 동안 저희가 지속적으로 추진하고자 합니다. 사실 이렇게 그 돌봄 인프라를 구성한다라고 해서 저출생 문제가 한꺼번에 해결되지는 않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또 니즈, 사회의 니즈가 있는 활동이고, 이러한 민간과 그 또 정부가 같이 하는 활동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저희가 함께 노력한다라고 하면 적어도 이 문제에 있어서는 좀 진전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고요. 저희가 만든 이제 초등 돌봄 교실이고 좀 더 이제 학생 친화적이고 부모님들이 굉장히 안심하고 그 아이를 맡길 수 있는 시설을 만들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하나는 저희는 이제 사회공헌에서 가장 중요한 저희 그러니까 수혜를 받는 사업의 수혜를 받는 계층을 이제 청소년에 놓고 있는데요. 미래 세대의 주인공인 청소년들이 이런 교육의 격차 없이 모두가 다 좋은 양질의 교육들을 받을 수 있게 학습 진로 지원의 세 개 분야를 통해서 대표 사회공헌 사업으로 저희가 꾸준하게 교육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그리고 성장 단계별의 맞춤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저출생과 관련된 부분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이제 저출생과 함께 고령화 사업이 굉장히 고령화 문제가 크죠. 아까 교수님께서도 고령화에 따른 어떤 비즈니스에 대한 전략들, 그리고 그 사회가 치러야 되는 그런 비용들을 줄이기 위한 부분들에 대해서 기업들이 고민해야 된다는 말씀을 주셨는데요. 저희는 이제 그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면서 사실은 고령층 분들이 서비스, 특히 금융 접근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문제들에 그 직면해 있고, 이런 부분에서 비대면 금융의 활용도를 높일 수 있는 고령층 대상의 전용 서비스들을 계속해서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니어에 대한 특화 영업점이라든지 지방의 지점이 자꾸 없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은행들이 공동 점포를 이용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고령층들의 그 금융 접근성을 좀 높여주는 서비스, 그리고 고령층 대상의 좀 그 여러 가지 뭐 그 이제 디지털 뱅킹에 대한 서비스들을 좀 특화한다든지, 그리고 스마트폰의 영상 상담 서비스라든지 AI 상담 서비스를 통해서 고령층들이 어렵지 않게 디지털 금융을 접할 수 있는 서비스들을 개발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시니어 고객한테 특화된 금융 상품 그리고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그러니까 시니어들은 사실 자산 관리에 대한 서비스에 대한 니즈도 있고요. 그리고 또 고령층에 특화되어 있는 건강 상품이라든지 이런 보험 상품 같은 니즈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상품들과 함께 또 연금을 수급하는 그 고령층에 대한 연금 수급권자에 대한 특화된 상품들을 개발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시니어 고객들이 금융사고, 보이스피싱 같은 금융사기에 많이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금융사기를 예방하는 프로그램들, 보이스피싱을 방지하는 시스템 같은 것들을 만들고 어르신 대상으로의 계속해서 교육 프로그램들을 늘려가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KB금융그룹은 여러분들이 KB국민은행으로 많이 알고 계시지만 사실은 KB손보라든지 KB라이프 생명보험이라든지 여러 가지 금융의 그 모든 서비스를 다 제공하는 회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말 중요하게 하는 서비스가요, 요양사업과 헬스케어 사업인데요. 사실 요양사업이 정말 중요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니즈는 있지만 정말 투명하게 운영되는 요양시설이 별로 없다라는 것 때문에 굉장히 자녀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KB가 먼저 이런 요양사업들을 좀 더 투명하고 양질의 요양사업을 제공함으로써 이제 자녀분들이 좀 걱정을 덜 수 있게, 그리고 헬스케어 통합 플랫폼을 운영해서 이런 부분에도 금융이 기여할 수 있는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사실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한 가지만 저희가 집중한다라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될 수는 없지만 그렇지만 저희가 이런 노력들을 하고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이 그런 지혜들을 모은다라고 하면 저희의 이런 인구 문제들도 조금씩 해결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